오늘도 정시 출석해주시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저 이제 시간 돼가지고 온라인 클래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쉽고 맛있고 건강하게 즐기는 온라인 우리맛 클래스, 오늘도 어김없이 수요일 6시 30분 여러분을 찾아온 저는 최민재고요. 옆에 계신 연구원 한번 보신 적 있으시죠? 네, 오늘 함께 해주실 연구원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맛 연구팀 최영수 연구원입니다. 다시 만나서 반가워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영수님이랑 같이 더운 여름에 불을 사용하지 않고 찜 요리를 할 수 있는 조리법과 팁을 연두를 활용을 해서 한번 배워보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오늘 <clears throat> 이벤트는 오늘 저희가 소스 하나를 소개를 해드릴 거고, 그 소스를 활용한 요리 한 가지 정도 보여드릴 거거든요. 그 중에서 한 가지라도 만들어 보신 다음에 자랑을 하시고 SNS 링크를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보내주신 모든 분 연두순과 연초 이렇게 해서 2종을 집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종을
되게 좋죠.
완전 좋네. 2종이나 한 1종도 아니고 2종을 주신다니까
네. 그리고 저희가 지금까지는 막 뭐 선착순 몇 분께 드립니다, 아니면 뭐 몇 분 추첨해서 드립니다 했는데, 오늘은 보내주시는 모든 분께, 네, 정말 모든 분께 드리니까 맛있는 음식도 따라 해보고, 그 다음에 또 연두도 집에서 이렇게 하나 둘씩 쟁여 놓으시고 <laughs> 이렇게 일석이조로 저희 클래스를 함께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모든 분들 전부 다 드리나요? 대박.
선생님, 오늘 저희가 해볼 요리가 전자레인지를 이용한 찜 요리잖아요.
아, 네, 맞아요.
근데 사실 여름 너무 덥고, 근데 또 희한한 게 저희가 게으름보다는 배고픔이 이기는 것 같아서 밥은 꼭 먹어야 되는데, 네.
맞아요. 너무 덥고. <laughs> 맞아요.
근데 이제 뭐 배달 음식이나 밖에서 나가서 먹는 거는 늘 비슷한 맛이다 보니까 집에서 이제 뭐 맛있게 만들어 먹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저희 오늘 그 클래스를 광고를 할 때 큰 주제를 제철 채소로 맛있어지는 우리 집 여름 식탁이라고 광고를 드렸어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어떤 제철 채소들과 어떤 요리 팁으로 불 없이 맛있는 찜 요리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영수님이랑 재료 소개 먼저 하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름 제철이라 하면은 일단 재료로는 애호박을 줄 수가 있는데요. 애호박은 시원하고 이제 달콤한 맛이 이어서 오늘 애호박 그리고 냉장고에 항상 있는 당근을 같이 준비해서 찜을 만들어 볼 건데 이때 중요한 킥이 있어요.
이때 킥은 연두와 마늘을 같이 넣어서 이제 연두 마늘 소스를 같이 곁들일 거거든요.
오. 지금까지 저희가 하면서 연두 만능 밑국물, 연두 만능 고소양념, 연두 만능 새콤 양념, 연두 만능 냉국물 이렇게 했는데 오늘 아마 처음 등장하는 소스인 것 같아요.
수많은 양념들이 많았잖아요. 네.
그래서 연두 마늘 소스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재료 소개 부탁드릴게요.
애호박찜의 재료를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재료로는 이제 첫 번째 애호박 반 개, 그리고 당근 반 개, 그리고 포도씨유 3스푼, 그리고 지금 준비되어 있는 마늘은 2톨 정도 다져서 준비해 놓았고, 오늘 그리고 주인공 연두는 이제 한 1.5스푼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그 기름이랑 연두의 비율이 2대1 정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맞아요.
그러면 이제 영수님이랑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 제일 먼저 뭐부터 해보면 좋을까요?
썰기를 먼저 해야겠죠?
오, 네네네.
일단은 당근과 애호박을 썰어 볼 건데요. 일단 당근을 썰기 전에 칼 잡는 법 살짝 소개해 드릴게요. 칼 잡는 법은 중지를 이 가운데 이제 바짝 대시고 검지와 엄지를 같이 고정을 시켜서 칼 끝이 도망가지 않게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칼 뭐 따로 잡는 법을 배워본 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영수님 알려주시는 팁 기억해 놓으시면 내가 지금까지 잘못 칼질하고 있었다면은 칼질을 좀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오늘 두께는
0.5cm 정도로 잘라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네, 0.5cm가 어려우신 분들은요, 저희 일회용 젓가락 중에서 그 얇은 부분 말고 두꺼운 부분 있잖아요.
1cm.
그 부분이 0.5cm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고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애호박이 사실 3월부터 10월까지 꽤 긴 시간 동안 마트나 시장에서 만나볼 수 있는 식재료인데, 그 실제로는 여름에 떼약볕 밑에서도 그 자체 수분만으로도 마르지 않는 엄청 여름에 강인한 채소라고 해요. 그래서 이 제철 채소를 먹고 좀 더 건강한 식탁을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민재님 혹시 애호박은 원산지가 어딘지 혹시 아시나요?
한국이겠죠? 아, 아니에요?
한국이요? 아, 예.
저는 어릴 때부터 엄마가 된장찌개 끓일 때 항상 애호박을 넣어주셨기 때문에 당연히 한국 아닐까요?
애호박의 원산지는 이제 아메리카 대륙의 이제 열대지방에 이제 주로 나는 이제 원산지예요.
아,
그래서 애호박은 이제 더운 여름철에도 또 시원하고 달콤한, 오히려 조금 더 농축돼서 더 달콤한 게 특징일 거예요.
음. 아, 저는 당연히 사실 뭐 주키니 호박이라고 해서 짙은 녹색 그런 호박은 외국 요리에서 많이 봤는데 애호박 요리를 많이 본 적이 없어서 당연히 우리나라가 원산지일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음,
근데 아메리카에서 특히 더운 아메리카 대륙에서 열대 지방에서 원산지라고 하니까 여름에 먹는 애호박이 훨씬 더 맛있고 그 맛들을 여러분들이 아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켜켜이 담는 거는 물론 알록달록하게 보기 좋은 것도 있겠지만 애호박이랑 당근이랑 단단함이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켜켜이 쌓은 다음에 조리를 하게 되면 서로서로 수분이 보완이 돼서 당근이랑 애호박이 비슷한 단단하기로 조리가 된다라고 해요.
음.
그래서 오늘 영수님이 지금 하고 계신 것처럼 켜켜이 살짝 수그실 수도 있고, 이렇게 켜켜이 담아주시면 일단 보기가 사실 시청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게 식탁 위에 고기나 생선이 올라가 있으면 되게 있어 보이지만 채소만으로는 예쁘게 맛있게 보일 수 있을까라고 고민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신데, 오늘 지금 이렇게 보여주시면 알록달록하게 되게 예뻐 보이거든요. 그래서 채소만으로도 이렇게 교차를 해서 놓으면은 예쁘게 플레이팅을 해가지고 음식을 만들 수 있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팁을 하나 알려드릴 건데, 이렇게 켜켜이 다 쌓았잖아요.
네네.
근데 이렇게 그대로 이제 찌게 되면은 이제 가운데 부분 안에는 익지가 않은 상태가 이제 될 거예요. 동일하게 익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살짝 눕힌 다음에, 까프레제 여러분 다 아시나요?
네네, 알아요, 알아요.
네, 그 까프레제도 쉽게 얘기하는 것, 만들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접시에 일단 옮겨서
먼저 세워서, 왜냐하면 접시에 눕혀서 하나하나 담으려고 하면 좀 귀찮을 것 같거든요.
접시에, 네네, 맞아요. 시간도 조금 오래 걸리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대로 이렇게 탁탁탁 쳐주면은 고르게 이렇게 고르게.
예, 예. 저희 어렸을 때 블록놀이 하던 것처럼 직각으로 반듯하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해놓은 다음에 손으로 툭툭툭툭 밀어가지고 옆면이 보이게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 이렇게 알록달록 하다 보니까 손님들 접대 요리로도, 저는 개인적으로 얘를 화이트 와인 곁들이는 음식으로 정말 추천드리거든요.
맞아요. 접대 요리도. 화이트 와인.
화이트 와인이 약간 라이트하면서도 너무 사실 향이 강한 음식들이랑 먹으면 와인 자체의 향이 좀 약해질 수가 있어서 저는 요 메뉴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화이트 와인이랑 같이 한번 드셔보는 것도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찌기 전에 랩으로 한번 하는 거. 아까 민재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오늘 불 앞, 더운 날에 이제 불 앞에 있기 싫잖아요. 오늘의 또 두 번째 킥인 전자레인지를 이용할 거거든요.
네네. 그 찜 요리 하면 사실 저거 요리 배우는 처음부터 우리가 알고 있는 요리법 중에서 가장 영양소 손실이 적은 조리법이다 라고 알고 있었는데, 근데 찜 하려면 찜솥도 있어야 되고, 찜솥에 또 물이 끓는 시간도 기다려야 되고, 또 거름망도 있어야 되고, 사실 그런데 오늘처럼 그냥 완성할 접시에다가 애호박이랑 당근을 가지런히 담은 다음에 랩 씌워서 전자레인지 한 방이면 끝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전자레인지 한번 2분간 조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지금 저희가 1000와트고요. 1000와트 기준으로 2분 동안 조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혹시 우리 집에 있는 전자레인지가 700와트다 하시는 분들은 30초에서 1분 정도 더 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2분 30초에서 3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저 당근이랑 애호박이 익어가는 동안 오늘 영수님 처음에 말씀을 해주신 연두 만능 마늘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일단 만든 소스에 이렇게 준비한 세 가지 재료를 이제 하나의 이제 큰 볼인 이제 포도씨유에 모두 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전자레인지에 조리 가능한 내열 용기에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영수님, 근데 이게 사실 마늘 향을 기름에 입히면 맛있다는 건 사실 누구나 다 알고 있는데, 혹시 아이들이랑 같이 먹고 싶거나 그럴 경우에는 다진 마늘, 애들이 또 마늘이 눈에 보이면 안 먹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분들한테 똑같은 맛을 전해 드릴 수 있는 혹시 팁이나 아니면 우리 아이들 눈속임 할 수 있는 속임수 <laughs> 있으시면은 조금 알려주시면은 더 유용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laughs> 네, 이렇게 보시면 일단은 마늘이 이렇게 많이 건지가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먹기가 불편하고 뚝 눈으로 봤을 때도 싫어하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란 말이에요.
네네네. 네네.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준비한 거는 이렇게 두 가지로 준비해 봤는데 마늘을 그냥 으깨기만 하면 되거든요.
두 가지? 그냥 손바닥으로 꾹 눌러주시면 돼요.
네, 꾹 눌러주신 거를 똑같이 이렇게 마늘에 넣고 이제 주인공 연두는 그대로 넣어주시면 준비는 다 끝났어요.
오, 이렇게 하고 나서 이따가는 이 건지만 건져내시면은 똑같이 마늘 향이 기름에 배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맞아요.
지금 계속 비슷한 질문 해주고 계시는데 이벤트 아마 기간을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저희가 마지막에 한 번 더 설명해 드릴 건데요. 이번 주 주말 8월 9일 일요일 저녁 11시 59분까지 DM으로 주소 보내주시면 되니까 기록해 놓으셨다가 저희가 오늘 해본 메뉴를 집에서 한번 해봐야 되겠다 싶으신 분들은 8월 9일 저녁 11시 59분까지 이벤트 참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만든 소스들은 가장 중요했던 연두순이 있었잖아요.
네네네.
연두순은 콩을 발효한 순 식물성 에센스이고, 그리고 이 안에 채소 우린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애호박이나 당근의 부족한 깊은 맛이라든지 이런 구수한 맛을 조금 더 보완해주고 증진시킬 수 있는 그런 키포인트가 될 수 있거든요.
네네. 네, 저희가 클래스 메뉴를 준비를 하면서 가장 많은 질문하는 사람들, 고기 안 들어가도 맛있어요?
맞아요.
생선 안 들어가도 맛있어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연두가 가지고 있는 그 깊은 맛, 그리고 채소 우린물에서 나오는 다양한 그 깊은 맛 때문에 채소 요리도 충분히 맛있어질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저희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의심이 될 때는 따라 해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됩니다.
네, 그 사이에 일단 당근이랑 애호박이 다 조리가 된 것 같으니까 일단 한번 꺼내보고, 네, 바로 소스도 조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꺼내보도록.
소스는 얼마나 조리하면 될까요?
소스는 1분 30초만 조리하시면 되고,
네, 랩에 씌워서 1분 30초간 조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 소스 같은 경우, 그 애호박이랑 당근 같은 경우에는요, 랩을 씌우지 않으면 수분이 다 전자레인지 전체에 퍼지기 때문에 당근이랑 애호박이 잘 안 익어서 꼭 랩을 씌워주셔야 되고요. 소스 같은 경우에도 마늘 향이 완전히 기름에 스며 나오려면 랩을 씌워서 밀봉된 상태에서 전자레인지에 조리를 해주시는 게 좋다라는 걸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우.
그리고 요 전자레인지 꺼내실 때 항상 이제 마른 행주나 장갑을 꼭 이용하셔서 꺼내시면 될 것 같고.
네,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것보다 전자레인지 편의점 음식 이런 거 데워 먹으면 30초, 1분 정도밖에 조리를 안 하니까 생각보다 온도가 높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엄청 사실 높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전자레인지에서 나오는 음식들로 화상을 입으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 항상 전자레인지에서 조리한 음식들을 꺼내실 때는 영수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마른 행주나 오븐용 장갑을 이용하셔서 다치시지 않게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애호박 찜을 준비했는데 아까 연두 마늘 소스에 볶음밥을 한다든지 파스타를 만드는지 같이 이제 활용해서 만들 수 있는 요리가 엄청나게 많거든요.
그럼 뭐 해 먹으면 제일 맛있어요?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볶음밥이 제일 맛있었어요.
볶음밥.
네.
일단 그냥 그 TV 같은 데 보면은 맛있게 요리하는 법 할 때 기름에다가 대파랑 뭐 마늘 볶아가지고 향을 우려내세요 막 이렇게 하는데 이게 불 조절이 진짜 힘들거든요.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그 볶는 것도 불 앞에 서서 해야 돼.
맞아요.
근데 오늘 영수님 알려준 것처럼 지금 전자레인지에 1분 30초 돌려주시면 충분히 마늘 향이 진한, 그리고 그 기름만 활용하셔서 볶음밥 하셔도 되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다진 마늘이 씹히는 게 맛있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그 마늘, 만능 마늘 소스 같이 그냥 통째로 볶음밥 하시면 따로 기름 넣을 필요가 없잖아요.
맞아요.
네, 기름도 들어있고 연두 들어있고 다진 마늘 들어있으니까 간할 필요도 없고 기름도 더 넣을 필요도 없이 조리를 하실 수 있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영수님 소스 꺼내주시는 동안 질문이 오늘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연두 만능 마늘 소스에다가 고춧가루 넣으면 고추 기름이 되냐라고 하셨는데, 일반 고추기름은 사실 고추 향만 나고 뭐 깊은 맛이나 다른 풍미는 없는데, 아마 이 연두 만능 소스에다가 고춧가루를 넣어서 고추기름을 만드시면 간기도 있고 좀 더 깊은 맛이 있는 그런 맛있는, 네, 고추기름을 만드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 대박.
향이 느껴지시나요, 민정님?
오, 이거 평소에 마늘이랑 기름이 만났을 때 볶을 때보다 훨씬 더 맛이 약간 깊은 맛이 향이 나는 것 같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이게 살짝 뜨겁긴 한데 이 향이 엄청 좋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름이 온도가 엄청 빨리 올라가기 때문에 전자레인지에서 꺼낼 때 조심을 해주시고요.
네.
요 다음 어떻게 하면 되나요?
이렇게 이제 같이 이제 애호박 찜이 완성되어 있고 그 다음에 소스까지 완성되었네. 이렇게 바로 곁들이기만 하면 완성이거든요. 근데 요즘에 다른 여름 채소들도 많잖아요.
네네네.
냉장고에 가지라든지 제철 식재료를 같이 이용하면은 가지의 이제 버터리한 맛이라든지 그런 게 같이 증진되니까 같이 곁들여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네, 저처럼 사실 저희가 이거 메뉴 테스트 해보니까 다진 마늘이 익히니까 감자 같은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진 마늘 보이게 소스를 끼얹어 주셔도 좋고요. 혹시 내가 마늘 싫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 저희가 말씀드린 것처럼 으깬 마늘로 이 <clears throat> 마늘 만능 소스를 만들어서 곁들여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완성된 메뉴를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정말 별거 없는 것 같은데 딱 봤을 때 비주얼이 되게 알록달록하게 예쁘고, 옆에 보시면은 오늘 영수님이 만들어주신 소스도 있고요. 그리고 영수님이 제일 추천해주신 볶음밥, 저희가 다른 거 안 냉장고에 있는 대파랑 달걀 두 개 풀어가지고 식은 밥에다가 요 마늘 연두 소스 넣고 그냥 볶은 거거든요.
맞아요.
그렇게만 해주셔도 될 것 같고, 그래도 요즘 뭐 레스토랑이라든지 브런치집에 가면 라따뚜이라고 해가지고 그 서양식 채소 스튜를 많이 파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 아까 영수님 말해주신 것처럼 가지까지 제가 얘는 원형으로 둘러 담아가지고 똑같이 전자레인지에 2분 조리를 하고 1분 30초 동안 조리한 소스를 끼얹고요.
아, 맞아요. 똑같이? 네.
가운데 이렇게 샐러드 채소 약간 얹었거든요. 이렇게 하니까 정말 있어 보이죠? 네, 정말 이거에다가 뭐 좀 저렴하더라도 뭐 와인 한 병에 와인잔 이렇게 딱 놓고 사진 찍으면 뭐 거의 인싸각 아니겠습니까, 이거? <laughs> 네, 그래서 채소가 맛이 부족할 수도 있다. 채소에 무슨 맛이 있어? 건강하려고 먹는 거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의 선입견을 좀 깰 수 있는 요리가 아닐까 싶어요.
맞아요.
그리고 아직까지도 장마가 끝날 기미가 안 보이거든요. 뭐 한 3, 4일, 4, 5일 뭐 비가 더 계속 이어진다라고 하는데 더운데 습하기까지 하니까 불기 엄청 높아지잖아요.
맞아요. 지금 계속, 맞아요.
근데 끼니는 때워야 되기 때문에 시간 안에 조리를, 아니면 또 내가 불 앞에서 덥거나 이런 것들을 좀 줄여서 요리를 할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오늘 영수님 소개해주신 이 전자레인지 요리 찜 요리는 참 좋은 것 같고요. 이거 좋은 질문이신 것 같아요. 연두순 대신에 연두 청양초로 마늘 소스 만들어도 되냐고.
너무 좋죠.
매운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영수님 오늘 혹시 좀 늦게 들어오신 분들 계셔서 소스 비율을 처음부터 못 들으셨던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연두랑 기름이랑 마늘이랑 어떻게 조리를 얼마만큼 사용해서 어떻게 조리를 하면 되는지 설명 한 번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소스 같은 경우에는 포도씨유 3스푼, 그리고 마늘 2톨, 그리고 주인공의 연두스는 1.5스푼. 아까 얘기했듯이 포도씨유와 연두가 2대1 비율로 만드시면 간단하게 소스를 즐길 수 있을 거예요.
네네. 네. 오일이랑 연두수는 2대1 비율 지켜주시고, 사실 내가 마늘 향 좀 더 좋아한다 하시면 뭐 한 톨 더 넣으셔도 되잖아요.
더 넣으셔도 돼요.
네.
네.
그리고 마늘 향 좀 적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한 톨로 줄이셔도 되고, 입맛에 맞게 저희가 항상 알려드리는 거는 저희가 생각할 때 요 정도면 맛이 있는 것 같아요 라고 알려드리는 거지, 이게 무슨 무조건 맛있는 맛이니까 이렇게 드세요 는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입맛에 맞게 조금씩 조절해 드시면 될 것 같고요.
정답. <laughs>
오늘 혹시 저희 방송에 늦게 오셔서 방송을 못 보신 분들은 연두코리아 인스타그램 IGTV를 통해서, 그리고 유튜브 채널 요리에센스 연두를 통해서 저희가 늦어도 금요일까지는 자세한 레시피와 함께 클래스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다시 보기 하고 또 주변에 소문도 많이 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벤트 오늘도 진행이 되고 있죠. 오늘 저희가 보여드린 이 연두 마늘 만능 소스를 활용해가지고 여러 가지 요리를 해보시고 자랑을 해주신 다음에 저희한테 주소를 뒤까지 이번 네, 8월 9일 주시면 도 따지지도 않고 링크를 선물로 하겠습니다. 다음 주 시간에는요, 저희가 뭘 보려고 하냐면요, 아직 더위가 끝날 기미가 안 보이잖아요.
맞아요.
다음 주 토요일이 말복이래요.
말복이에요?
네. 날은 유독 더 더운 것 같아요. 여름은 그냥 덥지만 날은 유독 더워요. 네.
맞아요.
근데 그 더운 날 삼계탕 같은 거 먹으면서 되게 기억을 하면 좋은데 삼계탕이 끓이는 시간이 진짜 오래 걸리잖아요.
맞아요. 너무 오래 걸리니까.
그래서 저희 빠른 시간 끓이고 싶으신, 그리고 혼자 살거나 아니면 내가 요리를 잘 못하는데 내 주변 사람들한테 여름철 보양식을 선물했다 분들한테 15분 안에 삼계탕 맛을 내는 방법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15분이요?
대박이죠.
완전.
그래서 저 요즘 클래스 보시고 실시간으로 따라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어, 정말요?
다음 주에 혹시 저희와 클래스를 실시간으로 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그 마트 가시면 닭볶음탕용 닭 그거 팔거든요. 닭볶음탕용 닭 한 팩이랑요, 물, 연두, 그 다음에 마늘 5알 끝. 예, 요렇게만 있으시면 10분 안에 꼭 더위를 이겨낼 맛있는 별미 메뉴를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4개면 끝인 거예요?
기대되시죠? 다음 주 저희가 시간을 쭉 줄여드릴게요. 네, 그러면은 오늘 또 여전히 저희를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 이 시간에도 수요일 저녁 6시 30분에 더 열심히 준비해서 더 간단한데 더 맛있는 메뉴, 여러분들이 오, 이거 진짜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하는 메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꼭 해봐야겠다.
다음 주 수요일 6시 반에 만나요. 안녕.
안녕.